내향적인 사람은 파티, 가족 모임, 친구들과의 외출에 대한 생각 자체는 좋아한다. 그러나 이런 활동에 참여하는 건 정말 귀찮아한다. 때때로 참석하겠다는 의사를 밝히기까지 아주 많은 확신을 필요로 한다. 따뜻한 욕조에 몸이나 담그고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사회활동에 필요한 에너지를 끌어모으기란 쉽지 않기 때문이다. 외출을 생각하고 나면 신나고 들뜨지만 실제로 약속에 나가는 것은 대개 진이 빠지는 일이다. 내향적인 사람이 생각하는 이상적인 주말 저녁이란 집에서 큰 팝콘 봉지를 옆구리에 끼고 앉아 밀린 영화를 몰아보는 것이다. 내향적인 여성은 우르르 클럽에 몰려가는 것보다 친구 몇몇과 집에서 조촐하게 저녁을 해먹는 것을 더 좋아한다. 내향적인 남성은 왁자지껄한 포커판을 벌이기보다는 퇴근하고 집에 와서 혼자 맥주를 마시며 야구 중계를 보는 것을 좋아한다. 반사회적인 사람 또는 접근하기 어려운 사람과 소통해봤다면 알겠지만 그들과는 분명히 다르다. 내향적인 사람은 사람을 싫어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사회적 배터리가 방전된 상태라서 그러는 것뿐이다. 내향적인 사람에게 이상적인 파티란 끝나는 시간이 정해져 있고 사람들이 각자 무언가에 조용히 몰두하는 파티다. 독서 모임이 좋은 예다. 어떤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언제 끝나는지 알면 스스로 사회적 배터리의 완급을 조절할 수 있기에 더 편하게 느낀다. 외향적인 사람에게 내향적인 사람은 복잡해 보일 수 있다. 외향적인 사람은 누군가를 좋아하면 그 사람을 만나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게 당연하다고 여기기 때문이다. 만약 당신이 외향적인 사람이고 내향적인 사람을 친구로 두었다면 그의 성격적 특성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다. 다시 말해 만나자고 했을 때 거절을 당하더라도 그게 당신을 싫어해서가 아니라는 점을 이해해야 한다. 피터 홀린스 저, 혼자 있고 싶은데 외로운 건 싫어. 중.